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카티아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필수 상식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앞에 강의를 보시고 여러가지 환경 설정, 옵션 설정을 다 하셨다면, 그리고 그 후에 카티아를 실행시키시면 지금처럼 회색 바탕에 단순하게 메뉴만 뜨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카티아로 뭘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카티아로 도면을 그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먼저 카티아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준비했으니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빈 화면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여러가지 메뉴들이 뜨게 됩니다. 이 메뉴들을 도메인이라고 했죠. 그리고 그 중에서 하나인 기계 디자인을 클릭하게 되면 하위 메뉴가 또 뜨게 됩니다. 제가 설명드릴 때 이것을 workbench라고 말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카티아는 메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배워야 될 포지션은 어디고 이 많은 메뉴들은 또 뭐지? 라는 궁금증이 좀 생기시죠? 바로 그 부분입니다. 카티아를 배우시는 거기 때문에 카티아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먼저 감을 잡고 시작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전반적인 카티아에 대한 사항을 하나씩 살펴보고요. 여러분들께서 카티아에 대한 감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카티아 시작 전에 필수 상식, 먼저 제조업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제조업과 카티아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카티아는 종합, 범용, 쓰리디 캐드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말이 좀 어렵네요. 종합적이라는 것은 전체를 다 포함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범용은 이곳저곳에 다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쓰리디 캐드라는 것은 다 아시는 것처럼 쓰리디 도면을 그리는 프로그램이라는 뜻입니다. 제조업을 먼저 이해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카티아는 제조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기에 제가 빨간색으로 제품을 그려놨습니다. 이게 자동차일 수도 있고요. 화장품일 수도 있고 그 무엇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냥 제품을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하늘색으로 네모나게 기계라고 표시를 해놨죠. 이것을 기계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서 있는데요.
작업자겠죠? 휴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제조업에서 제품과 기계를 단순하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 제품은 사실 기계를 설계하는 사람들과는 별개로 다른 영역에서 설계를 합니다. 제품을 설계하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기계를 설계하지 않고요. 반대로 기계를 설계하는 사람은 제품 설계를 하지 않습니다. 물론 같이 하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이 다 전문적으로 영역이 나누어져서 분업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품 설계하는 사람은 제품을 쓰리디로 그려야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카티아에서 형상 도메인 속에 그 밑에 있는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workbench겠죠. 그 workbench 하위 메뉴를 활용해서 설계를 합니다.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이 많은 것들을 다 배우는 게 어렵겠죠. 그래서 제품을 설계할 때 그 회사에 맞게끔 특정한 부분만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카티아는 이 전체를 다 구입해서 쓰는 게 아니고요. 제품 설계를 한다고 하면 제품 설계와 관련된 해당 workbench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구입을 하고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조합을 해서 사용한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죠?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이 프로그램과 요거, 요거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라고 하면 카티아를 판매하는 곳에 요청을 합니다. 우리는 이 프로그램과 요거, 요거 기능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합쳐서 우리에게 판매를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세 개의 프로그램이 서로 무리 없이 연관이 되어서 작동하는지를 살펴보고 여기에 맞는 구성을 해서 그 회사에 판매를 하게 됩니다. 카티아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기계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기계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쓰리디 도면을 그리는데 우리 회사에서 필요한 것은 용접하는 기능도 꼭 필요하다. 그리고 금형 프레스 쪽도 필요하다. 그런데 이 쓰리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파트라든가 어셈블리, 뭐 스케쳐 같은 것도 필요하니까 이런 구성 요소를 만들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카티아를 판매하는 쪽에서 그 주문대로 이것이 서로 잘 어울릴 수 있게끔 구성을 만들어서 판매를 합니다. 카티아는 그런 어, 모듈 프로그램입니다. 모듈이라고 아시죠? 그 블록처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져 있는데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을 조합을 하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기능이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세 개를 넣게 되면 세 가지 기능이 있는 거고요. 한 개를 빼게 되면 두 가지 기능으로 작동하겠죠. 열 개를 합치게 되면 열 가지 기능으로 작동을 합니다. 자, 제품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설계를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기계에서 삼 차원 쓰리디를 설계하는 사람도 제품 도면을 설계할 때 쓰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제품의 쓰리디 도면이 기계 쪽에 합쳐져서 보통 작업이 이루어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우는 흔하지 않지만 가끔씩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형상 부분에서 프리스타일이라든가 그 다음에 Sketcher Tracker라든가 아니면은 지에스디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다른 부분들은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워야 될 게 너무 많거든요. 이 프로그램들을 개념을 익히고 기능을 익히려면 시간이 많이 듭니다. 간단한 프로그램들이야 금방금방 배울 수 있겠지만 이런 하나하나의 프로그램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쪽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서 쓰리디 설계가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계 쪽을 보겠습니다. 기계 쪽도 마찬가지로 이 기계 쪽에 쓰리디 도면을 그리려면 기계 디자인이라는 것 속에 도메인이죠. 그 밑에 있는 여러 가지 workbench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설계만 한다고 하면 파트라든가 어셈블리 디자인이라든가 뭐 도면 이 정도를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용접도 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용접 관련된 프로그램을 추가로 구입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뭐 금형 프레스 관련된 것도 있습니다. 또 그 밑에 보시게 되면 뭐 힐링도 있는데요. 힐링 어시스턴트 같은 경우에는 금형 프레스 쪽에서도 사용을 하지만 이것이 제품을 매끈하게 연결시켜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카티아를 잘하는 사람들은 위에서 설명드린 제품 도면을 가지고 와서 손을 봐서 문제없이 작동시키게 하기 위해서 힐링 같은 기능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제품 설계에 있었던 지에스디 같은 프로그램이 기계 디자인 쪽에도 있습니다. Wireframe and Surface Desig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 그 밑에도 있죠. 지에스디가 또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그 기능이 틀립니다. 그런 차이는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설계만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설계 자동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날리지웨어라고 하는데요. 이 날리지웨어를 사용해서 설계를 자동으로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날리지웨어를 이용해서 설계 자동화를 하곤 했는데요. 이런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를 설계하고 제작해서 결국은 공장에서 사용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기계를 만들면서 시뮬레이션도 해봐야 됩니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하중이라든가 이런 것은 잘 버티는지 그런 분석이라든가 테스트를 해볼 수 있고요. 또 디지털 mockup 해서 공장에서 실질적으로 이 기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미리 시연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디지털 mockup이라고 합니다. 또 제가 여기 인체 모델링을 갖다 놨는데요. 카티아 같은 경우에도 휴먼이라고 해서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위한 그 모형이 있습니다. 자, 기계를 만들 때 가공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전기 작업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카티아에서는 기계, 특히 엔씨 가공 쪽에 시뮬레이션이라든가 가공 데이터를 뽑고 하는 작업을 할 수 있게 그 기능이 프로그램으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티엘도 지원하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팅도 가능합니다. 또한 전기 관련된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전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면 되겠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배관 관련된 것도 있고 아주 다양하게, 그렇기 때문에 카티아는 종합, 범용, 쓰리디 캐드 프로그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카티아에 대해서 감이 좀 잡히시나요? 사실 카티아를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카티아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다 배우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회사가 제품만 디자인하고 설계하는 회사라고 한다면 카티아에서 제품 설계와 관련된 그 형상 쪽 프로그램들만 다룰 줄 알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하나하나의 프로그램을 배우는데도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기계 설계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하나 배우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의 포지션, 위치를 정확하게 하고 거기에 맞는 툴, 프로그램을 먼저 충분히 익히고 그 다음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서 필요한 기능들을 더 추가로 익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처음부터 필요 없는 부분을 손대서 배우는데 시간을 낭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엔씨 가공 쪽 관련된 것은 설계사들 입장에서는 별 필요가 없거든요. 보통 쓰리디 데이터를 만들어서 기계 가공 쪽에 넘겨주면 그쪽에서 자동으로 엔씨 데이터를 뽑아서 작업을 하고 완성된 부품을 가지고 옵니다. 설계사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업무를 진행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설계사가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기 작업도 마찬가지겠죠. 설계사가 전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전기 관련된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금형과 프레스 쪽에서 카티아를 사용한다면 금형과 프레스 쪽 관련된 프로그램을 구입하고 해당하는 기능으로 설계를 해서 업무를 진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카티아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제 감이 좀 잡히시나요? 그러면 카티아를 실행시켜서 이 메뉴들이 대략적으로 어느 위치에 있고 어떤 것인지 같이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카티아 창을 열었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은 파워포인트에서 보신 카티아 그림인데요. 이 화면은 진짜 카티아 창입니다. 시작 메뉴를 눌러서 전체적으로 프로그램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클릭했더니 위에 우리가 등록한 어셈블리 파트 도면이 보입니다. 기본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 구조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많이 쓰는 것은 카탈로그 편집기와 포토 스튜디오, 그 다음에 real-time rendering 정도를 많이 씁니다. 다음 기계 디자인인데요. 이것은 아까 설명드린 것 중에서 기계를 설계하는 데 필요한 프로그램들입니다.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죠. 오른쪽에 보시면 뭐 파트 디자인, 어셈블리 디자인, 도면, 이것이 가장 핵심적입니다. 나머지 것들 보시면 용접과 관련된 것, 그리고 core and cavity라고 해서 금형 프레스하고 관련된 것, 또 실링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제품 설계를 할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들과 비슷한 곡면 처리 프로그램들이 들어 있습니다. 다음은 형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형상이 제품 설계를 하는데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뭐 프리스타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것들이 제품 설계를 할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입니다. 분석 및 시뮬레이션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기계를 설계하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기계적인 요소들이 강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설계가 됐는지를 검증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이 workbench를 사용합니다 라고 해야 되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할 때는 뭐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다음 에이이씨 생산 설비는 플랜트 레이아웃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은 저도 사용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계입니다. 기계 쪽은 말 그대로 기계 가공과 관련된 여러 가지들이 들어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제일 밑부분에 에스티엘은 쓰리디 프린팅과 관련된 포맷입니다. 다음은 디지털 mockup이라고 되어 있죠. 디지털 mockup은 기계라든가 아니면 공장 전체에서 생산 라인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작동되는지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그런 시뮬레이션을 해보게 됩니다.
장치 및 시스템은 전기 관련된 것, 이런 것들이 있네요. 뭐 파이프 분야도 있고 구조 분야도 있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쪽은 안 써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 디지털 제조 프로세스 쪽도 있는데요. 이 부분도 저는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다음 기계 시뮬레이션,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뮬레이션 쪽이네요. 이런 것도 기계 쪽이기 때문에 우리 설계사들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습니다. 다음은 인체공학적 디자인 및 해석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는 휴먼을 집어넣어서 예를 들어서 전투기라든가 자동차 이런 데 보면 조종사 또 운전사가 들어가죠. 그렇게 모형을 집어넣어 놓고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렇게 checking을 하는 겁니다. 어떤 영향을 볼까요? 팔 길이를 이렇게 맞춰보고 척추라든가 머리 위치도 맞춰보고 그렇게 해서 팔을 뻗었을 때 핸들을 제대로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거리가 먼지 가까운지, 그 다음 자동차라고 한다 그러면 자동차 천정에서부터 머리까지 그 거리가 괜찮은지 뭐 그런 여러 가지를 checking합니다. 그럴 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 설계사들은 그냥 기계를 한 대 설계해 놓고 이런 모형을 갖다 놓게 되면 사람 모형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 사람 키에 맞춰서 기계가 어떤 식으로 놓이게 되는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어떤 뭐가 있다면 팔을 뻗었을 때 이게 닿을까 닿지 않을까 이런 것도 checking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날리지웨어입니다. 이 날리지웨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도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 날리지웨어 프로그램들은 우리 기계 디자인에서 설계를 할 때 설계 자동화를 지원을 해줍니다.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ENOVIA 브이 파이브 브이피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뭐 네트워크 관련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도 사용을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많이 사용할 프로그램은 기계 디자인 쪽에 있는 이러한 요소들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제가 앞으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티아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전반적으로 쭉 한번 둘러봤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카티아를 잘 활용하시려면 카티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준비한 시간입니다. 무턱대고 카티아에서 뭐 동그라미, 네모, 세모, 또 입체를 만들고 뭐 이렇게 단순 작업만 할 게 아니라 카티아를 전반적으로 이해하고 계신다면 기본적인 것을 배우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추가로 카티아에 있는 편리한 기능들을 구입을 하셔서, 물론 회사에서 구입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회사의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카티아를 전체적으로 파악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번 시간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